이 레스토랑은 원래 가공육 공방으로 시작한 곳이어서 지금도 국내산 천일염을 사용해서 베이컨이나 소시지처럼 소금을 이용한 가공육을 전통 수제 방식으로 만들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곳 S사의 브런치 가공육 세트를 준비하시면 레스토랑에서 쓰는 재료를 그대로 써서 나만의 잠봉베르 샌드위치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우와.
이 맛집 세트만 하나 있으면요. 맛집의 베스트 메뉴인 잠봉베르 샌드위치는 물론이고 가공육이 필요한 다양한 음식을 만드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브런치 세트라는 이름답게 일요일 아침과 점심 사이에 그 나른하고 햇살까지 노곤노곤한 시간대 요리해서 먹으면 딱 좋을 아이템들로 구성돼 있어요. 훈제 베이컨과 잠봉, 소시지, breakfast 패티, 블루베리 잼이 한 세트인데요. 구성품 하나하나가 다 참 맛깔납니다. S사 시그너처 아이템인 베이컨은 두툼하고 짭짤해서 먹음직스럽고 소시지는 세이지와 흑후추만 살짝 넣어서 만들었는데요. 고기 본연의 맛을 즐기실 수 있다고 하네요. 게다가 또 진짜 까르보나라에 들어간다는 이탈리아식 베이컨 판체타도 있고요.
우와.
마찬가지로 이탈리아 요리에 꼭 들어가는 관찰레도 있습니다.
우와.
그동안 집에서 이탈리아 요리를 만들 때 아, 이게 아닌데 뭔가 좀 부족한데 하면서 아쉬웠던 부분을 딱 채워주면서 전통의 레시피를 그대로 살릴 수 있게 해주는 특급 비법템인 거죠.
아니, 브런치 때만 아니라 이거 와인 마실 때 곁들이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살라미와 치즈 등이 들어간 샤퀴테리 세트도 있습니다.
우와. 이거 진짜 좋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세트가 있으니까 원하시는 종류에 따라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집 식탁, 레스토랑처럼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 분들 이제 수제 가공육 세트와 함께 재료부터 한번 바꿔보세요.